안녕하세요, 방구석 평론가입니다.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 반지의 제왕 시리즈의 신작 반지의 제왕 로히림의 전쟁이 일월 이십오일에 개봉하였습니다. 원래 이십팔일에 개봉할 예정이었지만 명절 연휴로 인해 개봉일이 앞당겨진 것으로 보이며 먼저 개봉한 북미에서 시리즈의 명성에 비해 평가가 상당히 안 좋았는데 과연 어땠는지 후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뭐요? Fire!
I choose to fight for my king.
You think I am afraid of you?
You should be.
많은 팬들이 새로운 실사 영화를 기대하고 있었으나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 이유는 프리퀄 드라마 시리즈인 힘의 반지의 천문학적인 제작비가 사용되었기 때문으로 추정되며 반지의 제왕 삼 부작 리메이크 계획이 무산되고 나서 시리즈 영상화 판권을 유지하기 위해 급하게 노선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힘의 반지는 방영 직후 호불호가 상당히 많이 갈렸고 특히 원작 레젠다리움의 팬들에게 큰 비판을 받았는데 이런 이유 때문인지 로히림의 전쟁에는 피터 잭슨 감독이 프로듀서로 참여했으며 공각기동대 스탠드얼론 컴플렉스로 유명한 카미야마 켄지 감독이 연출을 맡아 일본식 화풍으로 묘사된 걸 보면 매트릭스 시리즈의 프리퀄인 애니매트릭스처럼 새로운 느낌을 많이 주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에 호빗과 반지의 제왕의 원작 소설은 읽었지만 실마릴리온은 소설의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읽다가 포기했는데 이번 신작은 호빗과 반지의 제왕으로부터 이백여 년 전을 배경으로 하고 원작에 짧게 묘사되었던 헬름왕의 이야기를 새롭게 재해석한 내용이며 이천십칠 년에 발매된 게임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워에도 등장했지만 해당 게임 시리즈는 원작과는 별개인 독자적인 내용으로 취급됩니다. 샤이어의 골목쟁이네 빌보가 절대반지를 줍는 시점으로부터 이백여 년 전 로한의 제구 대 국왕 무쇠주먹 헬름이 로한을 통치하던 시절 본작의 주인공이자 헬름의 막내딸 헤라가 gondो르의 왕자에게 청혼을 받았다는 풍문이 돌자 왕위를 노리던 로한 서부 지역을 통치하는 영주이자 덜랜드인들의 지도자인 프레카가 어전회의를 소집해 자신의 아들 울프와 헤라를 결혼시키라고 요구하지만 왕가는 이를 거절하고 두 집안은 오랜 불화를 겪었기 때문에 헬름과 프레카는 성 밖에서 결투를 벌이다가 헬름의 의도와는 다르게 프레카가 사망하게 됩니다. 헬름은 더 이상의 갈등을 피하기 위해 덜랜드인들을 추방하고 반드시 아버지의 원수를 갚겠다고 다짐한 울프는 몇 년 뒤에 세력을 모아서 로한을 침공합니다. 울프의 계략으로 수도 에도라스가 함락당하자 헤라는 백성들과 함께 남쪽 요새로 대피하지만 울프의 손에 두 형제가 목숨을 잃고 헬름 또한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겨울이 다가오고 있었지만 요새 안에 있던 보급품들은 겨울을 날 수 있을 만큼 충분하지 않았고 공성탑을 짓던 울프의 군대에게 언제 함락당해도 이상하지 않던 상황에서 아들 두 명을 잃은 슬픔에 미쳐버린 헬름은 이후 이 요새와 협곡이 나팔산성과 헬름으로 불리게 되었듯이 뿔나팔을 불며 맨손으로 덜랜드인들을 무찌르기 시작하자 헤라는 기지를 발휘하여 로한의 운명을 건 울프와의 마지막 결전을 준비하는 내용입니다. 여러 일본 애니메이션 명작에 참여한 카미야마 켄지 감독의 작품답게 작화도 훌륭하고 음악과 연출을 통해 반지의 제왕 시리즈 느낌을 주려고 한 노력이 보였지만 판타지 영화 역사상 최고의 명작 중 하나이자 똑같이 아이센가드와 나팔산성이 등장하는 두 개의 탑을 몇 주 전에 재개봉했을 때 봤기 때문인지 어쩔 수 없이 비교하면서 보게 되었고 못 만든 작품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반지의 제왕 시리즈의 위상을 생각하면 실망스러웠던 것은 사실입니다. 원작에서 헬름의 딸은 두 아들인 할레스와 하마와는 다르게 이름조차 언급되지 않았던 캐릭터지만 본작에선 말을 잘 타고 무예에도 능한 주체적인 여성 주인공으로 묘사된 것이 신선했고 본작의 나레이션을 맡은 캐릭터이자 반지의 제왕 삼 부작에 등장한 에오윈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 영화가 매트릭스 레저렉션과 비슷하게 뉴라인 시네마의 모기업인 워너브라더스가 레젠다리움의 영상화 판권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 억지로 만든 작품이기 때문인지 반지의 제왕 삼 부작에 비해 실망스럽다는 평가를 받았던 호빗 삼 부작보다도 완성도가 낮다고 느꼈고 두 시리즈는 러닝타임이 세 시간이 넘어도 딱히 지루하다는 느낌이 없었지만 로히림의 전쟁은 스토리가 매우 단순함에도 러닝타임을 두 시간이 넘어가도록 강제로 늘려놓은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호빗과 반지의 제왕에서 극을 이끌어가는 캐릭터들은 대부분 남성이었고 본작의 헤라를 통해 주체적인 여성 서사를 보여주려고 한 시도는 좋았지만 헤라가 아라고른이나 간달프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주인공으로서의 매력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에오윈의 경우 외삼촌인 세오덴 왕을 보필하면서 사루만이 보낸 간신 그리마의 꼬드김으로 세오덴이 피폐해지고 왕조가 몰락하는 광경을 직접 목격했기 때문에 두개의탑 중반부까지는 본인의 말처럼 새장에 갇힌 신세로 그려지지만 아라고른과 간달프를 만나면서 용기를 되찾아 왕의 귀환 후반부 펠렌노르 평원의 전투에서 앙마르의 마술사 왕을 쓰러뜨리게 되는 과정이 큰 카타르시스를 선사했는데 헤라는 아버지와 형제들과 얼마나 각별한 사이였는지도 제대로 묘사되지 않았고 소꿉친구이자 본작의 메인 빌런인 울프와 어린 시절부터 검투를 겨뤘으며 울프는 헤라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나오는데 원작에선 헬름의 조카인 프레알라프가 울프를 죽이고 로한의 왕위를 계승하지만 본작에선 여성 주인공인 헬라를 띄워주기 위해 쩌리로 전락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본작을 연출한 카미야마 켄지 감독의 대표작인 공각기동대 시리즈의 주인공 쿠사나기 모코토 소령 또한 공안 국가를 지휘하는 군인이자 해커로서 매우 입체적인 캐릭터로 묘사되기 때문에 매력적인 세계관 설정과 더불어 주인공의 이야기에 몰입할 수 있지만 로히림의 전쟁은 반지의 제왕 시리즈의 일부라는 점을 제외하면 주인공 헤라의 이야기를 비롯한 대부분의 요소들에서 매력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반지의 제왕 로히림의 전쟁은 앞서 말했듯이 못 만든 작품은 아니지만 시리즈의 영상화 판권을 유지하기 위해 억지로 만들었다는 태생적 한계 때문에 전작들에 비해 완성도가 매우 낮고 본작을 보기 전에 두개의 탑을 봤기 때문인지 어쩔 수 없이 비교하면서 보게 되었는데 개봉한 지 이십 년이 넘은 반지의 제왕 삼 부작이 얼마나 잘 만든 명작인지 다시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골룸을 연기한 배우 앤디 서키스가 연출과 주연을 맡은 프리퀄 영화 반지의 제왕 골룸 사냥이 이천이십육 년에 개봉할 예정인데 골룸을 주인공으로 한 게임이 심각한 수준의 완성도로 호평받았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나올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은 반지의 제왕 로히림의 전쟁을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